안녕하세요. 제갈량TV 짱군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일 분 뉴스입니다. 첫 번째 뉴스, 십, 십오 규제 여파 서울 로또 청약 줄줄이 내년으로 연기. 십, 십오 대책 이후 대출 규제가 강화되자 조합 건설사들이 미분양을 우려해 분양을 잇따라 내년으로 미루고 있습니다. 오티에르 반포, 더샵, 신풍역, 아크로 리버 스카이 등이 모두 내년으로 연기됐으며 아크로드 서초도 일정이 불확정합니다. 고분양가를 원하는 조합과 리스크를 우려하는 시공사 간 갈등이 겹치며 시장이 얼어붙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뉴스, 과천 집값 강남보다 더 올랐다. 준 강남 신고가 행진. 과천 아파트값이 십이월 첫째 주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며 강남 삼 구보다 더 크게 올랐습니다. 올해 상승률도 십팔 점 칠육 퍼센트로 서초 강남을 앞질렀고 주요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십육억 원에서 이십팔억 원에 거래되면서 삼십억 클럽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어 자이, 주공 팔 구 단지 등 입주 전 재건축 단지까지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광명, 용인, 수지 등 서울 인접 지역도 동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뉴스, 세운지구 재개발 속도전, 오세훈 더 늦출 수 없다. 오십팔 년 된 세운지구가 붕괴 화재 위험에 노출되자 오세훈 시장이 재개발을 조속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골목마다 전선이 얽히고 외벽이 떨어지는 등 주민 안전 문제가 심각하지만 국가유산청 문화체육관광부의 반대로 사업은 지연돼 왔습니다. 주민들은 생존권이 위협받는다며 추가 영향평가 요구를 거부했고 오 시장은 주민 공감대가 확실한 만큼 순차적으로 빠르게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일 분 뉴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또 만나요. 안녕.